안녕하세요. 한재훈입니다. 한국전통서당문화진흥회에서 진행하는 논어 15번째 편 위령공 26장을 보시겠습니다. 자활 교원은 난덕이요 소불인이면 즉 난대몬이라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교원은 난덕이요 이렇게 했습니다. 말을 교묘하게 꾸며서 하는 것, 교묘하게 꾸민 말, 이것이 교원입니다. 근데 그런 말은 덕을 어지럽힌다 이랬습니다. 혼란을 주는 거죠. 어지럽힌다는 것은 혼란을 주는 것이고, 혼란을 준다는 것은 사람들이 무엇이 참인지 알 수 없게 만들어서 결과적으로는 참과 거짓이 혼동이 되어서 거짓과 참을 전부 다 버리게 만듭니다. 그것이 이 문제인데, 만약에 이 교원하고 덕이 이렇게 있다 그러면 이 교원이 덕하고 누가 보더라도 완전히 다른 거면 혼란을 초래하지 않겠죠. 근데 혼란을 초래한다는 얘기는 이 둘이 많이 비슷하기 때문이에요. 많이 비슷하다. 그런데 잘 들여다보면 아니다. 이것이 사이비거든요. 사이비. 비슷한데 아닌 거. 그러니까 애당초부터 완전히 다르면 혼란을 초래하지도 않아요. 그런데 비슷하니까 사람들한테 혼란을 불러일으키는 것입니다. 자, 교원이 그러면 왜 그러냐? 그러면 언이라는 게 어떤 것을 전달하는 거잖아요.
전달하는 거죠. 그러니까 전달이 한다는 것은 여기에는 무엇인가가 있는데 여기에는 그것이 없을 때 이 있는 것을 없는 데다가 전해주는 거죠. 여기가 만약에 진리가 있다. 근데 여기에는 진리라고 하는 것을 아직 모른다. 그러면 여기에 있는 이 진리를 이 사람들한테도 어딘가로 전달을 할 때 그때 그 수단이 말이에요. 말. 그러면 진리다. 그러면 그 진리를 있는 그대로 전달을 하면 교라는 말을 쓰지 않겠죠. 저 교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기본적으로 이 공자가 들어갔잖아요. 이 교자에 이 공자. 이 공자는 어떤 원재료가 있어요. 원재료. 그것이 뭐 나무일 수도 있고 흙일 수도 있고 쇠일 수도 있고 뭐 등등 무슨 재료들이 있습니다. 이 재료들을 나무를 가지고 어떤 가구를 만든다든가 흙을 가지고 도자기를 만든다든가 쇠를 가지고 칼을 만든다든가 이렇게 어떤 재료를 어떤 상태로 완전히 바꿔놓는 것을 공이라는 글자가 들어가면 이제 이 공이 장인 공자가 장인이 그런 일을 하는 사람들이잖아요. 그러니까 뭔가를 다른 상태로 바꿔요. 이것은 당연히 우리들한테 이제 유용한 상태로 이제 바꾸는 것이라서 좋은 것이기도 하지만 반대일 수도 있죠. 완전히 사람들을 눈속임할 수 있는 어떤 것으로 만들 수도 있는 거니까. 그래서 이 교자는 기본적으로 성질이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말을, 원재료, 말을, 이 말을 좋은 의미로 목적으로 사용을 하는 것이 아니라 말을 사람들이 참하고 헷갈릴 수 있을 정도로 거짓을 참으로 만들어 버린다든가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것이 교언이에요. 그래서 말을 잘한다 뭐 이제 막 이렇게 번역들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말이 진짜 덕을 표현해 주는 게 아니고 교묘하게 꾸민 말이니까 교묘하게 꾸민 말은 덕을 혼란스럽게 어지럽힌다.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어떤 정치인이 있는데 정치인에게 가장 중요한 그 소양은 덕이에요. 논어에서 덕이 있는 사람.
덕이 있는 사람이어야 그 사람한테 이제 사람들이 자신들의 생명과 재산 이런 것들을 맡기고 보호 받을 수가 있겠죠. 그리고 그 정치인한테는 엄청난 권력 그리고 엄청난 혜택이 주어집니다. 그것은 그만큼 중요한 역할을 수행하기 때문에 그한테 그런 혜택과 권력을 위임하는 것인데, 그 권력과 위임을 받은 그 사람이 그에 걸맞는 역할을 수행하려면 그럴 만한 덕을 가지고 있어야 하는데, 이 사람이 실제 내면에 덕을 가지고 있으면 그 덕스러운 내면의 상태가 말이나 행동이나 표정으로 드러나겠죠. 그래서 사람들로부터 지지와 성원을 받을 것이고, 그래서 사람들한테 그것에 대해서 자신이 받은 혜택과 권력을 가지고 사람들한테 봉사해서 사람들한테 이제 좋은 이익을 가져다 주고 뭐 이제 이렇게 하는 것이 선순환 구조죠. 선한 구조인데, 어떤 사람은 그 덕이 있는 사람의 모습을 보니까 덕이 있어서 사람들한테 지지를 받고, 그래서 그 사람이 그 막강한 지지를 가지고 큰 힘을 행사를 하고 큰 힘을 행사해서 많은 권력과 혜택을 누리고 막 이렇게 보이니까, 아, 나도 그러면 큰 힘과 뭐 이런 것들을 가지고 행사를 하려고 그러면 그 혜택과 권력을 누리려고 그러면 덕이 있는 사람처럼 보여야 되겠구나. 나는 실제로 덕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아니고 사람들한테 나는 덕이 있는 사람이라는 사람처럼 보이고는 싶고, 그러니까 뭘 이용했냐? 말을 이용했어요. 말을. 그래서 마치 덕이 있는 사람이 하는 말인 것처럼 말을 해요, 내가. 그러면 원래 저런 말은 덕이 있는 사람이 하는 말인데 저 사람이 지금 그런 말을 하니까 사람들이 그 말에 홀라당 넘어가게 되겠죠. 홀라당 넘어가게 돼서 그 사람을 막 지지를 했어요. 그런데 결국 그 사람은 덕이 있어서 그 말을 했던 게 아니니까 나중에 가서는 이제 실망스러운 결과에 도달하겠죠. 그러면 사람들이 그 사람의 말을 믿고 그 사람을 지지했는데 결국은 실망스러운 모습을 보게 되면서 결국 어디까지 가느냐? 덕스러운 사람들 자체를 못 믿는 데까지 가요. 그러니까 그 사람이 말을 꾸미는 것 자체가 잘못이라기보다 그 꾸며진 말은, 교묘한 말은 덕을 어지럽힌다 이거예요. 소불인이면 즉 난 데몬이라. 소소한 것을 참지 못하면 큰 도모를 어지럽힌다 이랬습니다. 소소한 것을 참지 못하면 큰 도모를 어지럽힌다. 그랬을 때 자, 이 참을인자는 마음심이 밑에 있고 여기 위에가 칼날 인자가 있어요. 그러면 마음에서 뭔가가 올라오면 그것을 탁 칼날로 잘라서 더 이상 표출이 되지 못하도록 하는 겁니다. 그것이 참을인이에요. 그런데 불인이니까 참지 못하고 이것이 올라오게 만드는 거죠. 이거요. 이것이 표출이 되도록. 자, 그러면 모든 것을 참는 것이 좋은 것도 아니고 모든 것을 참지 않는 것이 좋은 것도 아닙니다. 무엇을 참아야 하고 무엇은 참지 말아야 하는지 또 구분을 해야 돼요. 자, 그런데 작은 것을 참지 않았다 그랬을 때 요 작은 거, 이 작은 것이 뭐냐? 근데 그 작은 것을 참지 않으면 큰 도모를 어지럽힌다. 그래서 여기 또 대자가 나왔어요. 여기 소자가 나왔는데 지난번에도 한번 말씀을 드렸지만 어떤 것을 대라고 할 거냐, 소라고 대라고 할 거냐, 소라고 할 거냐, 그럴 적에 이 대와 소를 나누는 기준은 거칠게 정리하자면 자기 개인의 감정이나 개인의 이익에 국한된 거면 작다고 표현을 하고, 대라고 하는 것은 공공의 이익이나 공공의 형편을 감안해서 뭔가를 한다 그러면 그것들은 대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사람도 소인, 대인, 그럴 적에 대인은 항상 공공의 입장에서 공공의 정의와 공공의 이익을 위해서 어떤 것을 판단하고 결정하고 실천하고 그러는 거라면, 소인들은 지극히 개인적인 이익이나 개인의 뭐 명예나 뭐 이런 것들을 위해서 어떤 일을 계획하고 실천하고 뭐 하는 사람들이라고 볼 수 있겠죠. 자, 이제 그래서 대자와 소자가 이제 그런 거라면 작은 것을 참지 않으면이라고 했을 때 요 작은 것은 그러니까 개인적인 감정, 그 감정이 긍정적인 것일 수도 있고 부정적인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개인적인 원한, 개인적인 분노 이런 것을 참지 못하면 그러면 큰 도모를 어지럽힌다. 큰 도모라고 하는 것은, 이 도모라고 하는 것은 앞으로 지금 일이 완성이 된 것이 아니라 그 일이 아직 시작 단계에서 시작조차도 아직 안 된 상태에서 그 일이 되게 만들려고 하는 것이 도모하는 거죠. 도모. 그러니까 이제 그 일이 되게 만들려고 그러면 그 과정에서 내가 참아야 하고 견뎌야 하고 또 꾸준히 뭔가를 해내야 하는 것들이 필요하겠죠. 그러기 위해서는 내 감정대로 해서는 안 되는 것들이 있어요. 큰 도모를 성공을 시키려 그러면. 그런데 그 큰 도모를 어지럽힌다 그랬어요. 작은 것을, 소소한 것을 참지 않으면. 그러니까 개인의 분노나 원망이나 이런 것들을 그냥 그 순간 그 분노 원망 때문에 그냥 어떤 일을 저질러 버리면 앞으로 큰 일을 하고자 도모했던 그것들의 혼란을 초래하게 된다. 이렇게도 할 수 있고, 분노나 원망 같은 부정적인 감정뿐만 아니라 좋은 감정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어떤 것을 사랑하는 거, 또 어떤 것을 막 딱한 처지에 놓여 있는 것을 못 본 척 할 수 없는 거, 막 이런 거, 연민, 사랑, 막 이런 것들은 그 자체로는 좋은 겁니다. 좋은 거예요. 그런데 평소라면 이제 그런 마음을 표출하는 것이 맞는데, 행동으로 옮기는 것이 맞는데, 여기에서는 소소하다고 한 것은 이제 항상 요 대모할 때 요 대자를 염두에 두고 소소한 거라고 하는 거죠. 그 당시 당장에 그 딱한 거, 그 연민, 그 애정 이런 것에 발목이 잡혀서 그것을 못 참으면 그러면 큰 일을 어그러칠 수가, 그르칠 수가 있는 경우도 있죠. 그러니까 소소한 거가 반드시 분노나 원망 같은 좋은 것, 아니 나쁜 것들만을 말하는 게 아니라 평소라면 이제 좋다고 우리가 평가할 수 있는 연민, 애정 등등 이런 것들도, 그런 것들도 큰 일을 위해서는 어떤 경우에는 참아야 하는 그런 경우들도 있는 거죠. 근데 거기에 못 참고, 그것을 못 참고 거기에 이제 발목이 잡히다 보면, 여기에 이제 발목이 잡힌다는 표현을 쓰는 것 자체가 이제 큰 일을 위한 도모, 요것을 염두에 두기 때문에 이제 그런 건데, 큰 일을 도모하는데 방해가 될 수가 있다 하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요 작은 것을 그 예로 들 때 부인의 인이라든가 필부의 용맹이라든가 요런 것들이 작은 소자, 작을 소자로 표현되는 것들에 해당하는 걸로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하곤 했습니다. 자, 그 다음 27장을 보시죠. 자왈 중이 오지라도 필찰언하며 중이 호지라도 필찰언이니라 이랬습니다. 중, 여러 사람들, 많은 사람들, 다중, 대중, 많은 사람들이 어떤 것을 혹은 어떤 사람을 미워하더라도, 반대로 많은 사람이, 여러 사람이 어떤 것을 혹은 어떤 사람을 좋아하더라도, 자, 미워하다, 좋아하다, 호오, 그것이 어떤 사람이든 사물이든 어떤 상황이든 상관없어요. 상관없이 여기서 중요한 건 그것을 미워하거나 그것을 좋아하거나 하는데 그 현상에 많은 사람들이 함께하고 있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어떤 것을 대단히 미워하고 많은 사람이 어떤 것을 대단히 좋아합니다. 많은 사람이 어떤 사람을 대단히 증오하고 많은 사람들이 어떤 사람을 대단히 환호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나는 그 상황에서 어떻게 해야 되냐 하는 거예요. 많은 사람이 좋아하는데 나는 싫다고 하면 그러면 나는 요즘 말로 왕따가 되겠죠. 배제되고 소외될 거예요. 다중으로부터 배제가 되고 소외된다는 것은 엄청난 용기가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나는 그렇게 저 사람들하고 저 사람들하고 저렇게 어떤 것을 좋아하는 사람들하고 생각이 다르지만 그것을 싫어하는 사람들하고 생각이 다르지만 그냥 사람들이 다 그렇다고 하니까 나도 그냥 그렇게 묻혀가는 이유는 저 사람들로부터 내가 배제되고 소외되면 내가 엄청나게 힘들어지기 때문에 그래요. 공자는 많은 사람들이 미워한다면 어떤 사람이나 어떤 일을, 어떤 사물을, 그러면 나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필찰언, 반드시 그것에 대해서, 이 언자는 이 어자하고 지자의 합성이라고 그랬죠. 그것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미워하는 그것에 대해서 반드시 살펴야 하며, 자, 내가 할 일은 뭐냐면 일단 많은 사람들이 밉다고 하니까 나도 같이 그냥 덩달아서 밉다고 하는 게 아니고 내가 살펴봐야 된다, 그겁니다. 살펴보라는 것은 무슨 말이냐면 얘가 왜 미워해야 하는지, 이걸 왜 사람들이 미워하는지, 그게 정말 미워할 만한 건지를 내가 판단해야 된다는 거죠. 내가. 남들이 그러니까 그렇게 나도 그냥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남들이 그렇다 하더라도 나는 내 입장에서 살펴봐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 생각으로 살아야지 남들이 그러니까 그렇게 따라가는 것은 옳지 않다. 그 얘기입니다. 반대도 마찬가지죠. 많은 사람들이 그것을 좋아해요. 다 좋다고 해요. 다 지지해요. 성원해요. 그러면 나도 좋아하면 안전해 보이기는 하죠. 그렇지만 그건 내 생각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반드시 그것에 대해서 살피라. 그래야 한다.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삶이 내가 주인이어야지. 내가 판단을 해야지. 좋아해야 될지 싫어해야 될지를 내가 판단해야지. 남들이 좋아하니까 나도 좋아하고 남들이 미워하니까 나도 미워하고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저기 앞에 이런 말이 있었습니다. 유인자와 능호인 능오인. 오직 인자만이, 인한 사람만이 다른 사람을 좋아할 수도 있고 능히 다른 사람을 미워할 수도 있다. 오직 인한 사람만이. 이런 말이 있었습니다. 요 인한 사람, 이 인한 사람이 뭐냐? 그러면 극기를 한 사람이거든요. 그러니까 나 개인의 사적인 이익이나 욕망에 사로잡힌 사람이 아니라 그것을 극복한 사람이에요. 아까 대인과 소인 설명을 드릴 적에 소인은 개인의 이익이나 개인의 입장에서 어떤 것을 판단하고 결정해서 실천하는 사람이라면 대인은 공공의 입장에서 공공의 편에 서서 어떤 사안을 판단하고 결정하고 실천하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그것은 자기를 이겨야만 가능한 거죠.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니까 나도 좋아한다. 많은 사람이 싫어하니까 나도 싫어한다. 그건 뭐냐 그러면 남들로부터 소외되고 배제되는 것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내가 받을 그런 불이익, 그것이 두려워서 그런 거예요. 내가 극복해야 되는 건 그것조차도 극복을 해야 하는 거죠. 설령 내가 불이익을 당한다 할지라도 옳은 건 옳다고 하고 그른 건 그르다고 해야지. 예? 그러니까 뭐 한 사례를 비유를 들자 그러면 일제강점기에 외부 세력에 의해서 우리나라가 지배를 강제 점령을 당해서 지배를 당하고 있는데 거기에 부역해가지고 개인의 이익을 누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거기에 저항을 하면 불이익을 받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암묵적으로 거기에 동조했습니다. 그럴 수 있다고 볼 수 있지만 그걸 잘했다고 할 수는 없는 거죠. 왜냐하면 개인의 불이익을 무릅쓰고 자기 가산을 다 팔고 자기 자식들을 교육을 시키지 않으면서 외국으로 망명을 가서 스스로 그냥 그렇게 살지 않아도 되는데 우리나라를 외세에 의해서 점령당하고 있는 이 잘못된 현실을 바로 잡겠다고 자신의 그 엄청난 불이익을 감수한 분들이 계시잖아요. 그분들을 생각하면 그냥 어쩔 수 없이 어떤 사람들이 그냥 다른 사람들 하는 것처럼 그냥 암묵적으로 동조해서 그냥 개인이 뭐 조금의 이익을 얻는다든가 최소한 불이익을 당하지 않으려고 했다는 거, 뭐 심정적으로 이해는 할 수 있으나 그걸 잘했다고 할 수는 없는 거죠. 그러니까 오직 인한 사람만이 누군가를 좋아할 수도 있고 미워할 수도 있다. 그냥 모두가 다 좋아할 수도 있고 미워할 수 있어요. 근데 능히는 이 좋아하는 걸 잘하는 거고 미워하는 걸 잘하는 거예요. 그러려니까 내가 살펴야 되는 거죠. 내 눈으로 내가 그것입니다. 그것이 자기 주도의 삶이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